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산 원유를 구입하는 국가나 사람들에게 2차 제재를 가하겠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현재 이란과 핵협상을 진행 중인 미국에서는 이란의 주요 수출 품목인 원유를 옥죄는 압박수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란산 원유나 석유화학 제품의 모든 구매를 지금 중단해야 한다며 이란에서 조금이라도 구매하는 모든 국가와 사람은 즉시 2차 제재 대상이 될 것이고 그들은 미국과 어떤 방식, 유형으로든 사업하는 것을 허락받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2차 제재는 미국 정부의 직접 제재 대상과 거래하는 제3자에 대해서도 미국과의 교역 및 금융거래 등을 막는 조치를 뜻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 이후 유가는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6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1.7% 이상 상승했고 글로벌 벤치마크인 브렌트유 7월 인도분도 비슷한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미국과 이란은 현재 4차 핵협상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달 미국은 이란 혁명수비대의 탄도미사일 고체연료를 공급하는 중국과 이란 기업 등을 제재 명단에 새로 올렸으며 이란산 석유화학제품 판매에 관여한 여러 기업과 선박 등을 제재 대상에 추가했습니다. 당초 이란과 미국의 4차 핵협상은 이탈리아 로마에서 열릴 예정이었으나 연기됐고 협상 중재국인 오만은 상호 간에 합의되면 세부 날짜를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2기 정부는 이란의 최대 압박 정책을 이어가면서 핵무기 보유 저지를 압박하고 있고 이란 정부는 민간 용도의 우라늄은 생산할 권리가 있다고 맞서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